지금 예를 들어서 음 아까 전체 우리나라 성인의 십 퍼센트가 당뇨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자기가 자, 당뇨병이 있음에도 당뇨병이 을 인지하지 못하는 비율은 어느 정도입니까? 단체 한 예.
어, 그 당뇨병 환자 수, 지금 진단되어 있는 환자 수만큼 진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현재.
반은 지금 모르고 있는 거예요.
네.
이상 왜 모르고 있는 거죠?
이 진-, 검사를 안 해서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증상이 없고, 일단 증상이 없, 이게 문제가 뭐냐면 증상이 없으면 문제가 없겠지 않겠느냐 하겠는데, 증상을 일으키지 않는 정도의 고혈당이 어, 시간이 지나면 합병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어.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중요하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조기 발견, 조기 치료를 통해서 합병증 예방, 사망률 감소, 이런 그 선순환 고리를 이어가려고 그러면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예. 예. 저기 말.
그래서 간단한 피 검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죠.
예.
근데 우리나라는 그 건강검진이 워낙 지금 활발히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어, 최근 데이터에서는 거의 한 그, 어, 한 사십 퍼센트 수준, 네, 예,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미, 미인지도가, 미인지도가 한 사십 퍼센트 수준이 안, 되지 않느냐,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떨어, 조금씩 떨어지고 있군요. 모르는 사람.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혈당 검사했더니 정상이에요.
네.
그러면 다음에 언제 또 해야 되죠?
네, 그 정식으로 검사를 하셔서 괜찮으실 때에는 만약에 이제 비만하지 않고 집안에 당뇨가 없고 나이가 젊고 이런 경우에는 뭐 한 이 년 혹은 삼 년 후에 다시 해보셔도 충분하시겠고, 위험군은 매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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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삼 년 전. 위험군은요? 매년 해야 돼요.
네.
어.